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최근에 읽은 아주 인상 깊은 한국 소설 한강 작가님의 소년이 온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이 책은 읽기 쉽지 않지만 끝까지 읽고 나니 제 마음속에 깊은 울림을 남겼습니다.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이 책의 배경은 1980년 광주 민주화 운동입니다. 당시 한국에서는 군부 장원에 맞서 많은 시민들이 자유와 민주를 유지하고 거기로 나섰습니다. 그 중에서도 청소년과 젊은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했고 많은 희생이 따랐습니다. 이 책에서 가장 인상 깊게 느낀 문장은 바로 이거입니다. 오늘 적십자 병원에서 어느 죽은 사람을 모두 몇 년이 될까? 이 대사는 너무나도 가슴 아프게 다가왔습니다. 어린 소년이 이런 질문을 할 정도로 당시 상황을 비극적이었고 그 속에서 살아가는 이들의 감정이 고스란히 전달되었습니다. 이 책을 읽으면서 저는 자연스럽게 저의 고향 우즈베키스탄의 역사도 돌아왔습니다. 전쟁이란 어느 나라에서든 국민들에게 고통을 주는 것이며 특히 일반 시민들과 아이들에게 큰 상처를 남깁니다. 그래서 소년이 온다는 저에게 더 특별하게 다가왔습니다. 이 책은 단지 전쟁의 참혹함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희망을 잃지 않고 싸웠던 청소년들의 용기와 인간성을 보여줍니다. 책 속의 인물들은 전쟁 속에서도 자신의 감정을 마주하고 세상을 바꾸기 위해 행동했습니다. 그 모습이 너무나도 감동적이었습니다. 어느 날 한국은 전 세계에서 가장 발전된 나라 중 하나입니다. 그러나 그 발전이 인문을 많은 고통과 희생 그러나 시간이 있었습니다. 소년이 온다를 통해 저는 한국 어떻게 지금의 모습을 볼 수 있는지를 조금 더 이해하게 되었습니다. 이 이야기는 단지 과거 상처를 아니라 우리 모두의 이야기하며 함께 해결하게 나가야 할 과제입니다. 여러분, 이 책을 꼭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. 읽은 데 다소 어려움이 있었지만 저는 번역도 참여했고 네이버에서 책 분석도 찾아보고 끝까지 읽어냈습니다. 그 과정에서 너무 많은 것을 배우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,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이 책이 여러분께서 깊은 감동을 주었으면 좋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하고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.